이처럼 한파로 수도 계량기가 동파되면 교체 비용 누가 내야 할까요? 국민권익위원회에선 자치단체가 부담하라고 권고했었는데요. 확인해 보니 전북 열네 개 시군 가운데 전주시만 주민에게 비용을 물리고 있었습니다. 서윤덕 기자입니다.
국민권익위원회는 이천십사 년 얼어터진 수도계량기 교체 비용을 지자체가 부담하라고 권고했습니다. 한파로 불가피하게 발생하는 경우가 대부분인 만큼 주민에게 책임을 묻기 어렵다는 취지입니다.
정부 이제 표준급수 조례에 동파로 인한 계량기 교체는 사용자 부담으로 이제 그때 당시에 규정이 되어 있었고, 그러다 보니까 지자체도 역시 사용자한테 부담하는 이런 부분들이 좀 있었어요. 그걸 개선을 한.
권고가 나온 지 올해로 십 년째. 전북 열세 개 시군이 권고에 따라 조례를 바꿨지만 전주시만 주민에게 대당 삼만 육천 원씩 교체 비용을 물리고 있습니다. 지난 겨울 전북 지역에 접수된 수도계량기 동파 사백이십팔 건 가운데 삼분의 일 이상인 백오십오 건이 전주시에서 발생했습니다. 수도 계량기가 전북에서 가장 많고 동파로 불편을 겪는 주민들도 많지만 피해 복구에 소극적이란 지적입니다.
아, 전주시만 안 되고 있나요? 어, 물론 보조를 해주면 좋겠지요.
전주시는 관리하는 수도 계량기가 많아 조례 개정이 미뤄져 왔다고 말합니다.
계량기 수가 많다 보니 그 조례 개정이라든가 이런 절차가 좀 늦었습니다만은 금년 중으로 조례 개정 등의 절차를 거쳐서.
전북에서도 뒤늦게나마 지자체 간 수도 계량기 교체 비용 불평등 문제가 사라질지 주목됩니다. KBS News 서윤덕입니다.